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매번 사연 듣기만 하다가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날이 올 줄은 몰랐네요. 여기에 사연을 올리는 분들 대부분이 그렇겠지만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뭐 좋은 이야기라고 남들한테 알리고 싶겠습니까마는 도저히 혼자 안고 살자니 가슴이 답답한 게 마치 체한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냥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소리치는 심정으로 용기를 내보는 거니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네요. 저는 얼마 전 이혼을 했습니다. 그것도 딱 칠 개월 살고요. 여기 보면 주로 신우들과의 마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저 같은 경우에는 외아들인 남편 덕분에 그런 문제는 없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남편 본인과 시어머니였죠. 거기다 가사일로 시작된 다툼은 결국 저를 이혼이라는 결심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나중에는 시어머니까지 합세해서 아주 쌍으로 저를 못살게 구는데 아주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습니다. 저희는 맞벌이 부부였어요. 하지만 서로 다니는 직장은 차이가 조금 많이 났는데 남편은 흔히 말하는 대기업에 속하는 회사를 다녔고 저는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었죠. 결혼할 당시 남편은 입사 삼 년차밖에 안 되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를 포기하고 사회생활을 꽤 일찍부터 시작한 케이스라 연차는 상당합니다. 그래서 결혼자금으로 모아놓은 돈은 꽤 되었죠. 하지만 대기업은 역시 대기업이더라고요. 겨우 삼 년차밖에 안 된 남편의 월급이 저보다 무려 오십만 원이나 많은 겁니다. 거기다 상여금이나 보너스까지 감안하면 월급으로 따졌을 때 매달 백만 원은 더 버는 셈이죠. 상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제가 다니는 회사는 보너스는 고사하고 직원 복지도 형편없거든요. 저희 친정은 평범한 중산층이시고 시가 역시 비슷비슷하다고 들었어요. 양쪽 다 자가로 살 집은 보유 중인데 친정은 아빠가 아직 일하고 계십니다. 반대로 시가는 시어머니가 식당을 하고 계시고요. 솔직히 요즘 집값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도움을 주시면 좋겠다 생각한 적이 없지는 않지만 곧 마음을 바꿨죠. 막말로 형편이 넉넉하다면야 얼마든지 도와달라고 부탁해도 상관없겠지만 그 정도 여유까지는 없는 걸 뻔히 아는데 어떻게 도와달라 그러겠어요. 괜히 저희 때문에 노년에 무리하실까봐 처음 시작부터 저희 두 사람만의 힘으로 결혼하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아무리 대기업이라고 해도 입사한 지 몇 년 되지도 않은 남편이 돈을 모아봐야 얼마나 모을 수 있겠어요? 그나마 제가 모은 돈이 제법 돼서 대출 끼고 이십 평도 안 되는 빌라의 월세로 신혼살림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결혼 전에 시어머니의 말도 안 되는 억지가 한 번 있긴 했어요. 남편과 처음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면서 시부모님을 만난 자리였는데 시어머니가 저한테 먼저 말을 꺼내시더라고요. 저보고 형제가 어떻게 되냐고요. 위로 오빠가 한 명 있다고 대답해드리니 그럼 나중에 부모님 재산은 오빠랑 나눠 가져야겠구나 하시는 겁니다. 그때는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죠. 이런저런 잡다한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불쑥 저보고 결혼 비용을 좀 더 챙겨와야겠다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고, 아시다시피 이미 제가 훨씬 많은 부담을 지고 있는 거 아시지 않냐 따져 물었더니 어이가 없다는 표정을 지으시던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자기 아들은 외동이니 나중에 자기들이 없어지면 전부 다 유산으로 받을 텐데 오빠와 나눠받는 너랑은 입장이 다르지 않냐. 거기다 너는 딸이니까 정확히 반을 받는다는 보장도 없고 그러면 수지타산이 안 맞는다고요. 자식 결혼시키는데 어떻게 수지타산이라는 말이 나오는지도 이해가 안 되었고 거기다 언제 받을지도 모르는 유산으로 벌써부터 생색을 내는 게 정말 속물처럼 보이더군요. 반반 결혼도 아니고 어머님도 돈 한 푼 지원 안 해주시는데 왜 저는 우리 부모님께 손을 벌려야 하냐, 절대 그럴 순 없다 하고 따박따박 따졌네요. 진짜 어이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자기 아들 대기업 다닌다는 이유를 들며 합리화를 시도하더라고요. 솔직히 남편이 저보다 훨씬 좋은 회사를 다니고 벌써 제 월급을 추월한 것도 맞아요. 거기다 대기업이니만큼 시간이 지날수록 그 격차는 더 커질 것도 알고요. 제가 남편보다 결혼 비용에 더 많은 돈을 쓰면서도 개의치 않았던 것도 바로 그 부분을 고려해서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뭘 더해오라는 건지 어이가 없었습니다. 기분이 너무 상해 이 결혼을 계속 진행해야 하나 고심하던 찰나 남편이 듣고만 있지는 않더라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조목조목 짚어가며 지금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은 아무래도 말이 안 된다. 괜히 억지 부리시지 말고 저희 일은 저희가 결정하겠다라며 단호하게 정리를 해줬어요. 시어머니는 끝까지 제가 친정의 지원을 받지 않는다는 사실이 별로라는 표정을 짓긴 했지만 남편이 워낙 강하게 나가다 보니 아무 말도 못 하시더군요. 그 상황에서 깔끔하게 중간 역할하는 남편을 보면서 오히려 저는 결혼에 대해 더 확신하게 되었네요. 지금에 와서 보면 제 발로 함정에 들어가는 꼴이지만 그때는 그게 남편의 진짜 모습인 줄 알았으니 어쩔 수 없는 결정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양가 지원 일절 없이 저희는 결혼하게 되었는데 남편과 미리 약속을 한 게 있었어요. 어차피 양가 지원 없이 우리 힘만으로 하는 결혼이니만큼 누가 더 손해보고 말고 따지지 말고 서로 아끼면서 각자 위치에서 충실하자고요. 특히 가사일은 시간 나는 사람이 미루지 말고 먼저 알아서 하자. 비록 시작할 때는 내 돈이 더 많이 들어가긴 했지만 어차피 당신 수입이 나보다 더 많으니까 언젠가는 그만큼 다 채워지지 않겠냐. 그러니 나중에라도 내가 돈 더해왔다고 유세 부리는 일은 없을 거다 약속을 했죠. 그리고 양쪽 부모님들에게도 똑같이 효도하자고도 이야기했습니다. 친정도 시댁도 거리가 꽤 먼 지방이라 시집살이 할 일이 없을 거라 예상은 하지만 며느리라고 친정에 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일은 미연에 방지하자고 말했고 남편 역시 제 말을 이해하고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물론 집안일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으로 딱 반으로 나눠서 할 수 없다는 사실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되는 사람이라는 조건을 건 거였고요. 하지만 결혼을 하고 보니 퇴근 시간이 제가 훨씬 더 빠른 겁니다. 남편은 야근도 잦고 일이 많이 바쁠 때는 주말에도 출근을 할 때가 있어서 대부분의 집안일은 제가 하게 되었지만 그것에 대해서 한 번도 불만을 가진 적이 없어요.
애초에 신혼집이라고 해봐야 손바닥만한 투룸인데 육체적으로 힘에 부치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았거든요. 그렇게 신혼 초반에는 어린애들 소꿉장난하듯 알콩달콩 재미나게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 두 달 시간이 점점 지나다 보니 남편이 조금씩 집안일 하는 걸 귀찮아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한 번씩 친구들과 만남이 있어 남편보다 늦게 들어가면 자기가 먹은 그릇들을 싱크대에 쌓아놓기만 하고 설거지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거지 왜 안 해놨냐고 따지면 잔소리하지 말라고 짜증내면서 밖으로 나가버린 적도 있어요. 한 번은 둘이서 같이 쉬는 일요일 아침이었죠. 제가 식사 준비를 하는 동안 남편에게 청소기를 좀 돌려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어제 청소기 돌렸다고 하면서 침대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사실 제가 깔끔 떠는 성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바닥에 머리카락이며 과자 부스러기들이 마구 보이는데 참을 수가 없어서 부탁한 거거든요. 집이 넓으면 또 몰라도 청소기 한번 돌리는데 오 분도 안 걸리는데 저렇게 고집을 피우니 저도 마찬가지로 짜증이 나기 시작해서 하던 식사 준비를 멈추고 말다툼을 시작했죠. 집안일은 각자 알아서 하기로 한 거 아니냐고 따져 물었더니 갑자기 남편이 정색을 하면서 잘됐다. 안 그래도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오늘 결판 짓자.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자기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리 봐도 애초에 말이 안 되는 조건이었다고 하더라고요. 한마디로 자기가 훨씬 돈을 많이 벌어오는데 왜 집안일은 똑같이 해야 하냐는 거죠. 그리고 자기 월급보다 모자란 액수만큼 저보고 집안일을 더 하라는 소리를 하는데 솔직히 어이가 없었죠. 자기는 결혼할 때 딸랑 삼천만 원 들고 와 결혼해놓고 지금 당장 돈 얼마 더 버는 걸로 칠천만 원 들고 온 저한테 집안일을 더 하라는 논리가 대체 말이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장이라도 그 이야기를 꺼내고 싶었지만 저까지 약속을 깨버리는 사람이 되기는 싫어서 그렇게는 하지 않고 대신 다른 제안을 했죠. 그럼 생활비와 적금만 딱 똑같이 내고 나머지 돈은 각자 알아서 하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용돈으로 가져가는 오십만 원을 제외하고도 백만 원이 더 생기는 상황이니 아쉬울 것 없다고 생각했는지 흔쾌히 그러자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기로 한 그날부터 저는 확실하게 모든 집안일을 반으로 갈라놨습니다. 그리고 빨래도 제 거만 돌려놓고 식사도 전부 제가 먹을 것만 따로 준비했죠. 설거지 역시 제가 먹은 것만 했습니다. 청소 같은 경우에는 날짜를 정해서 하루 걸러 하루씩 정해진 순번대로 한 명이 몰아서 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혹시나 냉장고를 열어서 제가 한 음식을 먹으려고 하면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집안일 똑같이 반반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하면서 치사하지만 못 먹게 했고요. 처음에는 자기 용돈 더 생겼다고 좋아하던 남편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입이 튀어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 결국 일주일 정도 지나자 도저히 안 되겠던지 남편은 제게 잘못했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알게 모르게 그동안 제가 자기에게 해줬던 일들이 많았다는 걸 깨달았다고 말하는 남편은 앞으로 청소나 분리수거는 자기가 전담할 거라 약속을 했고 저희 부부의 일 차전은 제 승리로 끝이 났죠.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이라는 남자에게 어느 정도 개선의 여지는 있다고 믿었고 실제로 몰라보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더군요. 제가 입을 대기도 전에 알아서 청소기는 매일매일 돌렸고 식사를 차릴 때도 이전처럼 빈둥대지 않고 적극적으로 부엌으로 와서 함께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락 된 줄로만 알았는데 남편이 승진을 하면서 다시 불화가 시작되었네요. 일반 평사원이었던 남편이 대리로 진급했다는 소식을 전해줬을 때 저는 마치 제 일처럼 기뻐해줬습니다. 저희끼리 소소하게 축하 파티도 해줬고요. 기고만장해진 남편이 자기 동기 중에 세 번째로 빠른 승진이라며 연봉이 얼마가 올랐느니 이대로라면 다음 승진 때까지 최단기간 기록을 세울 거라느니 혼자 잘난 척하는 것도 귀엽게 봐줬습니다. 자기 노력으로 얻어낸 성과는 맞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하루는 퇴근을 한 남편이 무슨 일 때문인지 잔뜩 화가 나서 저를 나무라듯 말하더라고요. 자기는 우리 부모님이 우스워? 오늘 엄마랑 통화했는데 삼 주가 넘도록 전화 한 통화 안 했다며? 진짜 너무한다. 생뚱맞은 전화 타령에 어안이 벙벙해진 저는 그게 무슨 말이냐고 좀 알아듣게 설명을 해보라고 했더니 남편이 그러는 겁니다. 오늘 낮에 시어머니가 전화를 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며느리라고 하나 있는 게 시부모를 이렇게까지 우습게 보는 게 말이 되냐. 삼 주가 넘도록 전화 한 통화 없다고요. 솔직히 시가에 전화 잘 안 한 거는 맞습니다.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진 터라 아직까지 그때의 앙금이 남아있는 것도 있고 막상 전화를 해도 매번 퉁명스럽게 받으니 점점 핸드폰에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남편 역시 저희 부모님께 전화 잘 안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 근데 왜 제가 굳이 나서서 반기지도 않는 시부모님한테 전화를 자주 해야 하는 건가요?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남편이라도 자기 부모한테 전화를 자주 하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자기가 하는 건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그저 저한테만 책임을 돌리는 남편에게 당신부터 제대로 우리 집에 전화 자주 하면 그때는 나도 그리하겠다고 말을 했더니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근데 또 그놈의 자기가 돈을 더 벌어온다는 이야기를 꺼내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쯤 되니 이제 슬슬 지긋지긋하더라고요. 남편은 이제 승진까지 했으니 저와 자기 수입은 점점 더 격차가 벌어질 텐데 자꾸 매사에 동등하게 하려고 하는 제 이기적인 모습이 문제랍니다. 이거 완전히 양아치 사고방식 아닙니까? 상대가 이렇게 치사하게 돈 문제로 자꾸 걸고 넘어지니 저 역시도 그동안 참아왔던 말을 할 수밖에 없었네요. 그렇게 따지면 결혼할 때 몇천만 원이나 더 쓰고 결혼한 나는 뭐 등신호구라서 가만히 있는 줄 아냐. 네가 아무리 나보다 돈을 많이 번다고 해도 몇천만 원 채우려면 아직 한참 남았으니 그때까지는 주둥이 좀 닥치라고 막말을 해버렸네요. 그랬더니 혼자 광분을 해서는 그 돈은 나중에 유산받을 때 다 해결되고도 남는 거다. 너는 니네 오빠랑 나눠봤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받는데 무슨 헛소리냐 하면서 난리를 치더군요. 그제서야 느꼈네요. 내가 평생 함께하려고 선택한 눈앞의 남자가 실상은 구제불능 개차반이라는 걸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이미 물은 엎질러졌고 남은 해결책은 하나뿐인 것을요. 그래서 이혼하자 했습니다. 처음엔 살짝 움찔하던 남편은 이내 비열하게 웃으며 저보고 후회 안 하겠냐고 되묻는 겁니다. 저는 이대로 계속 살면 그게 후회될 것 같은데? 그리고 니네 부모도 참 불쌍타. 어떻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라는 게 허구한 날 유산만 생각하니? 유산이라는 게 뭘 뜻하는 건지 내가 알려줄게. 그건 바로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는 또 다른 의미야, 이등신아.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것만 못할 텐데 너는 어떻게 니네 부모 빨리 가라고 제사라도 지내는 놈처럼 머릿속에 유산 생각밖에 없냐? 불쌍한 니네 부모, 너 같은 거 낳고 미역국을 드셨다 그래. 너무도 바른 말에 남편은 아무 대꾸도 못한 채로 그저 손만 부들부들 떨고 서 있길래 전 간단하게 짐 챙겨 친정으로 향했고 며칠 후 바로 이혼 서류 보냈습니다. 그 후에 몇 번 남편이 연락해서 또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면서 저를 회유하려 하긴 했지만 제 마음은 굳을 대로 굳어버린 후였어요. 웃긴 건 시어머니한테 딱 한 번 전화가 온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이혼해봐야 여자만 손해보는 거라고요. 거기다 자기들 죽으면 재산 전부 네 남편한테 갈 건데 괜찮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정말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정말이지 이 인간들은 인생에서 돈을 빼면 아무것도 없나 봐요. 이 정도면 거의 정신병 수준 아닙니까? 그 부모의 그 자식이더군요. 유산이 얼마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애초에 아무 관심 없으니 앞으로는 전화하지 말라고 하곤 전화를 끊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상종 못할 집안이라는 생각만 더욱 확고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다행이라고 느꼈네요. 아이까지 생겼다면 어쩔 뻔했어요? 꼼짝 못하고 저딴 인간들이랑 가족이라는 미명하에 계속 살았어야 하잖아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아무튼 이혼은 별무리 없이 마무리되었고 현재 저는 회사 그만두고 친정에 와 있는 상태입니다. 남편이 하나 큰 착각을 한 게 뭐냐면 재산 분할 시 결혼 비용까지 똑같이 반으로 나눌 줄 알았나 봐요. 결혼 전에 축적한 재산은 전혀 해당 사항 없는데 말이죠. 솔직히 이번 일로 저 나름대로 자존심이 많이 상한 것도 사실이라 이혼하고 생긴 이 돈으로 저만의 사업을 해볼까 구상 중이에요. 그래서 회사도 그만둔 거고요. 진짜 보란듯이 성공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아직 어떤 업종을 할지 정하지는 않았지만 전 남편이 땅을 치고 후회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죽을 각오로 덤벼들면 뭐라도 이루지 않겠어요? 또 시간 나면 다시 사연 남기러 들를게요. 그럼 감사합니다.